이재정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한겨레 기사 등등등의 피해를 당했는데 뭐 때문에 피해를 당했냐. 이게 이제 난리가 났잖아요. 지난주 금요일날. 봅시다. 이거예요, 이거. 이분이 이재정 의원이 YTN이랑 인터뷰를 했나봐요. 라디오 인터뷰에서. 라디오 인터뷰를 했는데 자기가 이제 발언에 이제 그 맥락이 뭐였냐면 육군 규정도 살펴보고 뭣도 살펴보고 자기가 다 했는데 주한미군 규정도 살펴보고 했는데 뭐랄까, 그죠? 팩트가 이거예요. 자기 말이 왜곡돼서 언론에 전달되고 있는데 한겨레도 왜 그러냐 이제 이렇게 항의를 한 겁니다. 보세요. 주한미군 규정에 분명히 나와 있다. 본 규정은 대한민국 육군 부대에 예속된 한국 육군 요원에 관해서인데 어떤 지침보다 한국 육군 요원에 관한 어떤 방침보다 예규에 우선한다고 되어 있다. 그죠? 그러니까 잘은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카투사에 근무하는 친구들은 육군의 관할을 받는 건 맞는데 어떤 세부적인 어떤 휴가나 뭐 온갖 것들과 관련해서 따로 규정, 뭐 주한미군 뭐 이런 규정을 우선 적용받는 뭐 그런 게 있나 봐요. 잘 모르겠어요. 이건 제가 이재정 의원이 이렇게 주장했다라는 거죠. 이분이 맞다라는 게 아니라 아무튼 이분이 이제 팩트 파악을 해서 그죠? 보좌관 통해서 뭐 파악을 하셨겠죠. 근데 아무튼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한겨레 기사도 그렇고 다들 어떻게 보도하고 있느냐? 이렇게 왜곡해놨다라는 거예요. 추 장관 아들의 병가 처리 문제는 육군 규정도 미군 규정도 다 병립할 수 있는데 서씨 주장이 부정된 것처럼 보도한다. 이러면 되는 거냐? 아니 아까 지금 원문을 보세요. 원문 보면 그죠? 어떤 지침보다 그죠? 카투사 미군 규정이 우선한다고 이분은 밝혔어요. 이재정 의원은 이분의 판단이 옳고 그른 걸 떠나서 이분은 이렇게 얘기했다고요. 근데 기사에는 왜 둘 다 병립한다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기사를 쓰는데 그 억울한 거죠. 이재정 의원은. 근데 한겨레 기자까지 이렇게 쓰면 어떡하냐. 이지혜 기자가 그렇게 기사를 썼다는 거예요. 우리 정치부에 있는 제 후배 기자인데.
아휴, 잠깐 봅시다. 이지혜 기자가 제 후배 기자인데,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 제가 김용민 그 방송, 우리 김용민 PD님 방송 목요일날 나가가지고 그 민주당 의원들이 뭐 라디오 방송 나와서 말 실수한다, 그런 것들만 모아가지고 청년들 분노하게 만든다, 민주당 의원들이 이렇게 한겨레가 기사 쓴 거 있다고 그러면 되냐. 제가 목요일날 한번 그 기자 논평 해드린 거 기억나세요? 그래가지고 이 기사예요. 이 사실은 제가 이지혜란 이름 밝히진 않았었는데 제 후배라 차마 미안해가지고 그냥 제목만 언급하고 넘어갔었는데, 그때 우상호 원내대표랑 등등등등 뭐 카투사는 뭐 상대적으로 좀 복무가 좀 편안해서 다른 데보다, 그래서 의정부든 용산이든 부대 배치 전환이 그렇게 청탁이 있을 이유가 별로 없다, 뭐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한 건데, 그걸 가지고 뭐 카투사는 편한 군대 뭐 이런 식으로 막, 그죠? 막 보도 나오고 그랬잖아요. 그런 거 긁어 모아가지고 우리 지혜가 기사를 쓴 거예요. 민주당 의원들이 말 실수한다고, 청년들, 그죠? 분노에 뭐 불지른다고. 근데 그런 것만 저는 알았는데 보니까 애초에 이재정 의원이 했던 말도 왜곡해서 얘가 기사를 정리해 놓은 거예요. 내가 볼 때는 연합뉴스나 어딘가에만 그런 거 대충 검색해가지고 모았나 봐요. 말들을. 이 YTN 보도를 실제로 살펴보질 않고. 이지혜 얘가 한 2년차, 3년차밖에 안 돼요. 왜냐면 신입 기자일 때 제가 가르쳤던 애기 때문에 제가 얘 잘 알거든요. 그래서 실수할 수 있는 나이의 애예요. 근데 이 한겨레 정치부가 뭐가 문제냐면요, 여러분. 그날 뭐가 동시에 밝혀졌냐면 민주당 의원들의 말실수도 있었지만 그 이전에 뭐가 더 큰 화제가 됐습니까? 여러분 기억나세요? 신원식 의원이 전화통화해가지고 무슨 뭐 대위인지 누군지 익명의 누구 알고 봤더니 다 정치권 관계자이고, 그리고 용산에서 청탁, 용산 부대 이전 청탁했다고 하는데 그것도 알고 봤더니 무슨 수료식 현장이어서 그런 거 청탁 자체도 불가능하게 되어 있고, 근데 그걸 무슨 밀실에서 40분 동안 아버지 앉혀놓고 내가 이거 훈계하느라고 힘들었다 이런 얘기하는 폭로가 다 과장된 게 그날 같이 드러났거든요. 민주당 의원들이 몇몇 말실수한 날. 아니 왜 흑색선전이 그렇게 넘쳐나는 것에 대해서는 한겨레는 기사를 하나도 안 쓰고, 기사 없어요. 어디 지면을 살펴봐도 그 기사는 없어요. 그냥 민주당 의원 우상호, 이재정 의원의 말만 묶어갖고 기사를 쓴 거예요. 민주당이 청년들 가슴에 상처 준다고. <laughs> 아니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게, 에? 경중을 따져봅시다. 흑색 선전이 더 나빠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사소한 말실수가 더 해악적이에요? 에? <laughs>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정치인들의 흑색 선전이 민주주의 최대 적이죠. 어쩌다가 이 흑색 선전에 막 너무 스트레스 받다가 그거 옹호하다가 약간의 말실수, 어? 그것만 갖고 기사를 쓰는 게 말이 돼요? 흑색 선전에는 눈 감고? 어? 제가 민주당 의원들이 잘했다는 게 아니라 기사를 쓰려면 균형을 갖춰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한겨레신문 사회면, 정치면에다가 맨 위에 크게는 신원식 의원실의 흑색 선전 드러나고 있는 거 크게 쓰고, 그리고 보조기사 밑에 조그맣게 민주당 의원들의 말실수도 덩달아 구설수, 이런 정도로 지면을 만들어야 욕을 안 먹는 거죠. 한겨레 정치부가. 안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지혜 얘가 문제라기보단 한겨레 정치면을 만드는 정치부장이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때 이제 김용민 우리 PD님 방송 나가서 얘 이제 얘기는 안 하고 정치부의 지금 판단이 굉장히 잘못돼 있다. 어떻게 흑색 선전에는 눈 감고 말실수가 큰 문제라고 그렇게 보도를 할 수 있냐, 한겨레에.
방송권 2만원 감사합니다.
그러면 한겨레 지면만 보는 지방의 독자들, 어떤 시골에 계신 분들은 민주당 신원식 의원의 흑색 선전이 뭐가 밝혀졌는지 한겨레 신문을 보아서는 알 수가 없잖아요. 어? 그럼 한겨레 신문 뭐하러 봐요? 진실을 봐야 되는데.
좋은 나라 5,000원.
그래서 제가 한겨레 신문 그 정치부 문제 있다 라고 제가 그날 지난주 목요일날 논평을 했는데, 이 이재정 의원의 글이 금요일날 올라온 거예요. 금요일날. 근데 이재정 의원이 평소 이지혜 기자에 대한 이제 원망이 좀 있었는지 이거를 콕 집어가지고 이렇게 태그까지 다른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무슨 일이 벌어졌냐? 그날 저녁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전화를 막 했나 봐요. 한겨레 이유주현 정치부장이 페북글을 봤는데 전화 주세요. 대변인도 하시고 언론의 중요성과 필요성도 잘 이해하고 계신 분께서 이래 하시니 이해가 잘 가지 않습니다. 이지혜 기자 이름 태그에서 내려주세요. 어? 왜 전화를 못 받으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지혜 기자 페북에서 내려주세요. 무슨 협박하듯이. <laughs> 보세요. 언론의 중요성과 필요성도 잘 이해하고 계신 분께서 이리하시니 이해가 잘 가지 않습니다. 이 말 어떻게 들리세요? <laughs> 앞으로 우리 한겨레랑 잘 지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 걸 잘 이해하고 계신 분께서 왜 이러실까? 이런 말에 굉장히 정중한 표현이라는 생각 안 드세요, 여러분? 저는 제가 정치인이라면 겁날 것 같은데요, 이런 문자 받으면. 이제 큰일 났다. 한겨레한테 찍혔네. 이유주현 정치부장한테 찍혔구나. 큰일 났다. 이런 생각 안 들겠어요? 예. 근데 이재정 의원은 그렇게 쉽게 쪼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또 다 폭로했어요.
근데 한 번만 전화한 게 아니더라고요. 이유주현 기자가 보세요. 오후 8시 10분, 8시 그죠? 7시부터 7시 5분, 8시 4분, 8시 8분, 8시 9분, 8시 10분 전화 이렇게 안 받으니까 계속 한 거야. 9시, 9시 14분, 10시, 10시 10분, 10시 12분, 10시 14분, 10시 25분, 10시 25분, 퇴근하기 직전까지. 보통 11시 조금 넘게 퇴근하거든요. 부장들이. 11시 <laughs> 퇴근하기 직전까지. 자리에 앉아서 계속 전화만 한 거야. 내 전화 받나 안 받나 보자. 정치부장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한가합니까? 음? 이유주현 선배! 무슨 뭐 편집증이에요? 아니 전화 안 받으면 그냥 유감입니다 하고 문자 보내고 말지. 뭐 한 거야 이게? 미쳤어? 스토커야? 한겨레 망신이에요 이런 거는. 한겨레 정치부장이 이렇게 한가하냐는 소리 듣는 거 아니에요? 모욕감을 느끼게 해요. 제가 지금 비록 한겨레 기자는 아니지만 어쨌든 한겨레 바깥에서 한겨레 정신을 실천하고 계속 필드에서 뛰고 있는 기자인데 선배가 이런 식으로 한겨레를 망신시키면 제가 어디 얼굴을 어떻게 들고 다녀요 후배들이. 그래놓고 무슨 협박하듯이 이런, 에? 언론의 중요성과 필요성 이거 그대로 반사. 이유주현 선배한테 그대로 반사. 언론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아시는 분이 이렇게 행동하시면 어떡합니까? 일단 이지혜 기자가 실수한 건 맞잖아요. 엄연히 팩트 정리 잘못해가지고. 그러면은 어떻게 문자를 보내야 되겠습니까? 아, 존경하는 이재정 의원님, 저 정치부장 누구입니다. 저희 이지혜 기자가 아직 어려서 이러이런 부분들 실수를 한 것 같은데 어쨌든 데스킹 과정에서 제가 이걸 걸러내지 못한 전적으로 저의 책임입니다.
비틀미스 10,600원 9.99달러.
저를 원망해 주시고 우리 이지혜 기자 앞으로 좀 잘 부탁드립니다.
박인호 김한호.
조만간에 다시 한번 사과 전화 드리든지 찾아뵙든지 하겠습니다. 이지혜 기자만 제발 태그해서 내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직 어린 친구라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정치부장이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무슨 뭐 사이코처럼 막 계속 전화하고 막 편집증 환자처럼, 응? 정치부장으로서의 덕을 갖추세요. 덕을. 후배들이 어떻게 이제 앞으로 이지혜 기자가 민주당 출입하겠습니까? 이래가지고 선배 때문에라도 이지혜가 이제 민주당 출입 못해요. 부끄러워가지고 어떻게 취재합니까? 이제 이유주현 선배, 이 이유주현 선배가 왜 이런 거죠? 이분이 정치부에 굉장히 오래 계셨거든요. 정치부장 하고도 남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제가 이제 추측컨대 이런 행동들이 왜 나오냐? 내가 전화했는데 감히 안 받아? 나 정치부장인데 나 정치권에 굉장히 아는 사람 많아. 이재정 초선 의원이시죠? 저보다 힘 세실 것 같아요. 속으로 이런 생각하신 거 아닙니까?
아니, 검찰 출입 오래 하는 기자들 어느 순간 몇 년 후에 보면 마치 자기들이 검사된 것처럼 착각하는 기자들 많아요. 정치부도 똑같은 것 같아요. 정치권에 오래 있으니까 자기가 여당 대표야. 자기가 야당 대표고 자기가 최고위원이야. 어느 순간 착각하는 거죠. 이런 무례를 범한단 말입니다. 이거 굉장히 무례한 거 아니에요. 기자로서. 후배들 부끄럽게 정치부장이란 사람이 뭔 짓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재정 의원도 만만치 않아요, 성격이. 그래서 이걸 다 그냥 공개해버렸어요. 공식적인 사과와 책임 있는 조치를 요구합니다. 잘하셨어요, 이재정 의원님. 제가 대신 사과드립니다. 죄송해요. 우리 한겨레 기자들 다 이렇지 않아요. 이지혜 기자는 굉장히 훌륭한 친구예요. 제가 이 친구 신입 기자일 때 제가 직접 가르쳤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제가 경찰청 바이스 했잖아요. 경찰청 바이스가 원래 후배 신입 기자들 기사교육, 취재교육, 취재윤리 한 몇 개월간 다 가르칩니다. 제가 책임자였어요. 교육 책임자. 그래서 이지혜가 얼마나 싹수가 좋고 훌륭한 애였냐면 얘가 제가 기억나는 게 굉장히 그 뭐지 주말 금요일날 저녁이었나, 제가 이제 교육시켜야 되니까 다 이제 들어오라고 이제 회사로 들어오라고 했는데 얘가 몸살이 굉장히 심하게 나가지고 이날 하루 쉬고 있었었나 집에서 특별 휴가 받아가지고. 원래 신입 기자일 때 수습 기자일 때 그렇게 휴가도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한겨레에서 이제 뭐 등기부등본 뭐 이렇게 확인하는 방법이었나, 아무튼 실무적인 교육을 좀 해줘야 되는 중요한 날이었어요. 형사소송법 강의였나, 아무튼 그런 날이었는데 얘가 선배 저 아프지만 그냥 가도 돼요? 그땐 코로나 없을 때니까 <laughs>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야 웬만하면 쉬어. 내가 나중에 이메일로 다 자료 줄게. 그런데 애가 기어코 와서 수업을 듣더라고. 제 수업을. 에? 별것도 아닌데 1시간 반짜리. 근데 남들보다 이제 형사소송법 <laughs> 이런 거 이해하는 거 떨어질까봐 걱정돼가지고 그 아픈 몸을 이끌고 달려오더라고요. 애가. 너무 감동받았죠. 선배로서. 야 진짜 후배들이 이런 마음으로 일을 하는데 제가 진짜 긴장해야 되겠구나. 선배로서. 진짜 우리 훌륭한 후배들 들어왔구나. 저 이지혜 기자한테 정말 감사하고 그랬었어요. 그러고 나서 헤어질 때 지혜도 제가 후배들 일 못하면 되게 크게 혼도 냈지만 기본적으로는 아이들의 이제 오류가 넘쳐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늘 따뜻하게 격려해주면서 비판을 하고 훈육했죠. 그러니까 이지혜가 나중에 끝나는 날, 교육 끝나는 날 저한테 전화 왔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나요. 허재현 선배는 자기가 만났던 선배들 중에 가장 최고였다 그랬나? 문자도 아직 있어요. 예.
그러고 우리 헤어졌단 말이죠. 그러고 이제 이 친구가 다른 데 있다가 이제 이렇게 정치부 가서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저는 이렇게 바깥에 나와 있고. 그래서 이지혜 기자가 얼마 전에 국회에서 제가 복도에서 한번 마주쳐가지고 어떤 제 친한 보좌관 일부러 연결시켜줘가지고 인사도 시켜주고 그러고 헤어졌어요. 제가 이 지혜 같은 친구가 정치부에서 활약하면 너무 좋을 것 같으니까. 근데 정치부장이 교육을 어떻게 시키고 있는지 이지혜가 지금 다 망가지고 있는 거예요. 애들한테, 누리꾼들한테 막 조롱만 당하고 있어요. 요즘에는 맨날 무슨 인터넷에서 이상한 거 막 민주당 의원들 말실수한 것만 긁어 모아가지고 성의 없이 기사 쓰고 비판 쓰고 뼈 때리는 기사를 써서 민주당 의원을 비판 기사를 써야 돼, 지혜야. 그런 걸 갖고 기사를 써야 돼. 정치부장한테 항의를 하세요. 이런 거 갖고 기사 못 쓰겠다고. 이런 건 인터넷 이 언론들이 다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제보 받은 걸 갖고 기획 취재를 해야지. MBC가 최근에 김홍걸 의원, 재산신고 이상하게 한 거. 민주당이지만 열심히 보도하고 있잖아요. 그런 거 취재해서 보도를 해야 민주당이 아파한단 말입니다. 인터넷에 있는 거 긁어 모아가지고 비판하는 건 누가 못해. 심지어 제대로 정리도 못해가지고, 그러면은 이게 다 누구 책임이냐면 정치부장, 이 정치부장, 정치팀장 이런 사람들이 가장 큰 문제예요. 후배들을 왜 망쳐놓는데? 아주 안타까워 죽겠어요. 우리 지혜 막, 무슨 공개 조리돌림 당할 때마다. 에? 얼마나 훌륭한 애들이었는데 다. 아이고 진짜. 1, 2년 차, 2, 3년 차에는 오류가 많아가지고 선배들이 어떻게 가르쳐주느냐에 따라서 얘가 진짜 앞으로 20, 30년이 달렸어요. 그런 중요한 시기를 보내고 있단 말이죠, 후배들이. 응? 그런 애들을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이 능력 없는 선배들이. 제 탓도 크죠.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한겨레 바깥에 나와 있으니까. 그런 실수를 하질 말았었어야 되는데 뭐 제 운명인 듯 찾아온 그런 커다란 실수 때문에 제가 이러고 있는데 이런 일 겪고 있으면 너무 안타까워요. 우리 후배들 이렇게 되고 있는 거 보고 있으면. 안에서 이유주현 선배 복도에서 만나면 대판 싸워가지고 제가 정리를 해줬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재정 의원님, 예, 뭐 당연히 잘 아시겠지만 한겨레 기자들이 어떻게 다 이렇습니까? 안 그래요. 근데 지금 유독 지금 한겨레 정치부를 이끌고 있는 사람들이 좀 문제가 많아요. 그리고 특히 누구라고 제가 콕 집어서 얘기하진 않겠지만 검찰 인맥이 많은 우리 후배 기자들, 선배 기자들이 지금 정치부에 많이 가 있어요. 이름 다 검색해 보세요. 한겨레 정치부 기자들 지금 누군지. 그리고 그 사람들이 2, 3년 전, 3, 4년 전에 어떤 기사 썼는지 확인해 보시면 알아요.
그래서 한겨레 정치부가 이유주현 선배처럼 이상한 행동도 하지만 동시에 검찰의 시각에 좀 많이 젖어 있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가지고 더불어민주당을 출입하고 있지만 <laughs> 더불어민주당, 네, 안티 더불어민주당일 거예요. 그건 검색하면 금방 나옵니다. 그래서 자꾸 이상한 기사가 나오는 거예요. 제가 친민주당 기사를 쓰라는 게 아니잖아요. 어? 합리적인 판단을 하라는 거 아니에요. 이거 보세요. 2020년 7월 26일 날 이지혜 우리 후배 기자가 쓴 칼럼인데 이게 정치바라고 해요, 여러분. 이게 약간 소프트하게 쓰는 칼럼이에요. 이게 뭐 정식 기사긴 맞는데 기사라기보단 약간의 이제 뭐 소프트하게 독자들과 소통하는 그런 칼럼 공간이에요. 여기다가 이거 쓴 거 아니에요. 그들은 버스 타고 천박한 서울로 출근하는 우리를 모른다. 뭔 소리야 이거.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얼마 전에 그런 얘기 했거든요. 서울이 프랑스처럼 개발돼야지. 프랑스 세느강 주변 가봐라. 역사와 시민 문화유산들이 잘 살아있는 방식으로 개발이 된다. 근데 한강 봐라. 서울은 굉장히 아파트만 있고 무슨 개발 천하다. 천박한 서울이 돼서는 안 된다. 천박한 서울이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 천박한 서울로 개발돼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했다고요. 이해찬 의원이, 당시 대표가. 이 말 맞는 말 아닙니까? <laughs> 그런데 그걸 갖고 막 우익들이 서울은 천박한 도시라고 했다고 막 공세를 펼쳤어요. 그러면 한겨레가 뭘 해야 되겠습니까? 원래 발언의 맥락을 살펴가지고 그런 식으로 공격하면 안 된다. 그러면 천박하게 개발하자는 거냐 뭐냐. 이렇게 이데올로기적으로 짚어줘야지. 얘가 이렇게 허술한 칼럼을 쓴 거예요. 그러면은 정치부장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야, 지혜야, 너 문제의식은 알겠는데 그거는 좀 너무 과장됐어. 정치부장이 제동을 걸고 훈육을 시켜줘야죠. 근데 이걸 대놓고 그대로 기사를 내보내. 그러니까 욕먹죠. 이재정 의원이 이런 데부터 예전부터 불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리포액트에다가 이 보도 나오고 나서 이런 칼럼을 썼어요. 한겨레 기자 칼럼이 천박하다. 제가 이지혜란 이름은 안 썼어요. 미안하니까. 왜 천박하냐? 일단 이해찬 대표의 말 자체가 말을 왜곡해서 편집해가지고 이렇게 썼고, 아니 뭐 날마다 뭐 좌석버스 타고 자기 이제 출근길을 하고 그러는데 서민들이 출퇴근하기 너무 힘드니까 다 서울로 서울로 몰려드는 거 모르겠느냐. 근데 어떻게 서민들의 부동산 욕망을 꾸짖냐. <laughs> 이런 칼럼을 쓴 거예요, 지혜가. 애초에 이해찬 대표가 무슨 말 했는지 제대로 듣지도 않고.
그걸 제가 이렇게 썼죠, 여러분. 여러분, 천박이란 용어는요, 이거 사회적 용어입니다. 뭔 소리냐? 예전에 막스 베버가요, 근대 자본주의가 형성되던 과정에서 그때 완전 자본주의가 엉망진창이었잖아요, 그때. 그걸 가지고 천민 자본주의라고 비판한 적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자본주의는 시장에 맞는 어떤 조절 기능만 믿고, 다 거기다 자원 배분을 맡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뭐 노동법도 엉망진창이고, 뭐 그죠, 부동산법도 뭐 이런 게 있을 리가 있어요. 부동산 규제고 뭐고 엉망진창으로 근대 자본주의가 막 형성해 갔단 말이죠. 그래서 막스 베버가 너무 열받아가지고, 야, 니네들 자꾸 그렇게 막 개발하니까 노동자들 오히려 근로 의욕이 저하되고 빈부격차 커지고 사회가 망가지고 경제 효율성은 더 떨어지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렇게 무질서하게 자본주의가 발전하면 천민자본주의 된다. 이렇게 비판한 적이 있거든요, 막스 베버가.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나라 말로 이제 천박이란 용어로 활용이 돼서 많은 이제 사회학자들이 이 막스 베버의 철학을 가지고 많이 이야기를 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해찬 대표도 이제 사회과학서적 많이 읽은 분이니까 막스 베버의 얘기가 떠올랐겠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부동산 난개발하면 안 된다. 이렇게 천박한 자본주의로 서울을 이렇게 개발하면 말이 되냐. 프랑스 봐라. 그렇게 안 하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한 거 아닙니까? 막스 베버가 어떤 주장을 했는지 사실 우리 20대 때 기본 교양으로 다 배우잖아요. 그런 걸 알고 있다면 이런 식으로 칼럼을 쓰면 안 된다는 거죠, 한겨레가. 그리고 이지혜는 어린애니까 그렇다 쳐도 정치부장이란 사람이 저랑 비슷한 세대일 거 아니에요. 저보다 약간 윗선배인데, 사회과학 서적 많이 읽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지혜 기자가 이런 식으로 칼럼 쓰면, 지혜야 이러면 안 돼. 이건 사회학적 배경이 있는 거야. 이해찬 대표의 말의 맥락은. 이거 오히려 극우들이 말을 잘못하고 있는 거다. 우리 진보 언론이 이런 거 바로 잡아줘야지. 이러면서 모르겠어요. 뭐 술 한잔 하면서 아니면 밥 한 끼 사주면서 친절하게 카톡으로 설명을 해주든가. 정치부장이 그랬어야지. 그러니까 이재정 의원도 이제 과거부터 이제 좀 약간 화가 나 있었던 거죠, 한겨레에. 그러니까는 굳이 이렇게까지 한 거 아닙니까? 제가 볼 때는 가슴 아프죠? 가슴 아프니까 정치부장으로서 뭘 해야 되겠어요? 이게 다 제 책임입니다. 다 제가 부족해가지고 우리 후배들을 교육을 잘 못 시키고 있고, 아, 우리 이지혜 태그만 내려주세요. 제가 잘 가르치겠습니다. 정말 다 제 책임이니까 저한테 화를 내주세요, 의원님. 제발 부탁드립니다. 정치부장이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자기 전화 안 받으니까 결국은 그 원내대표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그 이유주현 기자가. 야, 원내대표한테 전화했다라는 거예요. 자기 말 안 받아들여지니까. 응? 여러분, 무슨 뭐 민주당이 뭐 실수해서 내 뜻대로 안 되면 여러분 우리 같으면 원내대표한테 전화할 수 있습니까? 원내대표한테 어떻게 전화해? <laughs> 그쵸. 우리는 솔직히 그런 일 있을 수가 없죠. 약간 무섭기도 하고. <laughs> 근데 한겨레 정치부장은 전화해. 내 후배 태그 하나 내려달라고. 기자 갑질도 이런 갑질이 어디 있습니까? 한겨레의 권력은, 이 언론 권력은 시민사회가 이렇게 쓰라고 준 게 아니에요. 이유주현 선배. 다시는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징계 받으셔야 됩니다. 편집국에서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강진구 기자가 뭐 약간 실수한 것보다 훨씬 더 큰 실수한 것 같은데 정직 1개월은 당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유주현 선배. 아이고 참. 여러분, 제가 화를 너무 많이 냈나요? <laughs>